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안내드리겠습니다. 언제 거냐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입영 모집입니다. 육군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은요, 어떤 거냐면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복무한, 복무 중인 부대에서 군복무를 하고자 할 때 지원 입영하는 제도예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떤 분이다? 예, 여기 직계존속 형제자매, 외조부 복무가 복무한 복무 중인 분들, 이런 분들만 해당이 됩니다. 다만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부사관 이상으로 현재 복무 중인 부대에 지원하는 경우는요, 제외돼요. 이전에 복무한 부대는 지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근무하지 말라는 얘기죠. 왜냐고요? 군대는요, 아는 사람이 있는 게 오히려 불편합니다. 복무 지역은요, 강원도 또는 경기도 일권이고요. 지상작전사령부 동부 예전 일 군 지역, 서부 예전 삼 군 지역입니다. 복무 분야는요, 보병, 포병, 공병, 통신병과 중 열여섯 개 군사특기로 분류가 되고요. 매년 다소 변경될 수 있습니다. 모집 일정은요, 접수 기간은 시작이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이고요. 종료는 이십삼 년 일월 사일입니다. 선발 합격자 발표, 일 차 선발, 최종 선발 밑에 보시면 보이시죠? 입영월 이십삼 년 사월, 계획인원요 구십오 명이 되겠습니다. 입영부대 및 모집 인원은요, 영상 뒤에 있고요. 그리고 짬누나 블로그에 가시면 예, 이거 포스팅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짬누나 블로그 가서 보시면 됩니다. 접수 경로요. 병무청 누리집에 병무민원에 군지원에 통합지원서 작성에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한 복무부대가 직계가족의 복무부대가 아니거나 입영일 기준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부사관 이상으로 현재 복무 중인 부대에 지원하는 경우는 선발 제외되며 일 차 선발에 합격하였어도 최종 선발 합격 시 선발 제외 처리됩니다. 요거 아셔야겠죠. 현재 근무 중인 직계가족의 경우 군대, 부대와 군번을 미리 확인하여 접수하셔야 됩니다. 지원 자격을 보면요. 연령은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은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접수 가능합니다. 병역 판정검사 또는 모집병 지원 신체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 등급이 일에서 사 급인 사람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병역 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요. 일 차 선발 후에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육군 일반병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삼십 일 이상 남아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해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요, 이종 접수가 불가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접수 취소 이후에 가능합니다. 유의사항은요, 사전에 한번 읽어보고 신청하셔야 되는데요. 직계가족 사항을 지원서 작성에 입력하여 하니 지원 접수 전에 정확히 숙지하여 접수 입력을 해야 됩니다. 숙지사항 뭐라고요? 성명, 주민번호, 군번, 계급, 복무부대, 사연대, 대대, 중대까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각 부대별 사단, 여단 모집사항은요, 첨부 파일을 반드시 확인 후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병 교육 후 사단, 여단까지는 배치되나 같은 중대까지는요, 부대의 소요 특기에 따라서 배치가 달라질 수 있어요. 전산 선발 일 차 선발 후에 최종 선발 여부는요, 병무청 누리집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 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최종 선발되어 입영일자가 결정되면요, 현역병 입영 판정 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입영 판정 검사 일자로 변경됩니다. 입영 판정 검사를 실시하는데요. 지작사 동부 칠 사단, 십이 사단, 십오 사단, 이십일 사단이고요. 지작사 서부는요, 일 사단, 삼 사단, 오 사단, 육 사단, 구 사단, 이십오 사단, 이십팔 사단이 되겠습니다. 입영 판정검사가 뭘까요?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요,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말합니다. 단, 입영일 전 육 개월 내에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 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가 됩니다. 이거 왜 한다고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는 이유는 부대에 가가지고요, 귀가 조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전에 실시합니다. 그래서 전방사단을 가시는 분들은 어떻다? 입영 판정검사를 미리 받으셔야 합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모집 계획을 보면요, 계획 인원은 구십오 명입니다. 자, 사단별로요, 복무부대 다 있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방청별 신체검사 일정도 각각 다 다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고요, 하시면 되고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은요, 굳이 왜 찾아가야 할까요? 그 생각이 좀 듭니다.
전방사단에 다 배치되어 있고요. 새로운 곳에 내가 어, 후방 지역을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을 선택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전방사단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회가 어떻게 보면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어, 말씀을 조심스럽게 드린다 그러면 모집병 중에 다양한 게 많으니까 다른 모집병으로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